어, 우리가 스포츠 경기, 경기를 볼 때 역전이 가끔씩 일어나잖아요. 역전이 일어나기 전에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상황이 기존과 다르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분위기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차트에서도 어, 이런 장면들이 캔들을 공부하면은 볼 수 있습니다.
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성정길입니다. 오늘 또 하루님 모시고 차트 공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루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뭐에 대해서 공부하나요?
아, 오늘은 캔들과 시계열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아, 캔들. 사람들이 캔들 좀 많이 공부하고 싶어 하던데 아주 잘 됐네요.
그런가요? 캔들이 해석하기에 따라서 되게 재미있습니다.
네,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 먼저 캔들입니다. 어, 우리가 캔들은 차트를 킬 때 어, 가장 기본적으로 보이는 캔들, 그러니까 그 모양을 캔들이라고 합니다. 어, 좀 딱딱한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어, 오늘 제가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어, 우리가 스포츠 경기, 경기를 볼 때 역전이 가끔씩 일어나잖아요.
네,
역전이 일어나기 전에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혹시 그게 무엇인지 아시나요?
전조 증상.
네.
뭐 이렇게 약간 분위기 반전 같은 건가요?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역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기존에 지고 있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반격하는 것을 말하잖아요.
네.
그래서 상황이 기존과 다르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분위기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 네. 사진 엄청 역동적이고 좋네요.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차트에서도 어, 이런 장면들이 캔들을 공부하면은 볼 수 있습니다.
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캔들은 이 캔들 자체를 가지고 매매하기에 제가 생각할 때는 좋은 지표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지만 어, 이 캔들이 가장 힘을 내는 구간이 언제냐면은 우리가 누구나 꿈꾸는 어, 저점을 잡고 싶고 예, 고점에 팔고 싶어 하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어떤 추세가 이제 반전되는 이 신호를 제가 생각할 때는 캔들이 가장 빠르게 캐치해낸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승장으로 가다가 하락이 되는 시점 또는 하락장으로 가다가 상승되는 시점을 잘 알려준다는 뜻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캔들에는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은 아, 정말 수많은 패턴이 있습니다.
네.
뭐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뭐, 뭐 장대 양봉형, 망치형, 뭐 관통형, 어, 이름도 뭐 수십 가지에 이르고요. 이 모양도 아, 너무 공부로 하면은 재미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저는 이거를 뭐 외우거나 뭐 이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이 힘의 논리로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는 뭐 분석하는 법만 배우면 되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이 공부를 하면은 어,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기본입니다. 이게 캔들이라는 게 이제 양초에서 따와서 캔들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어, 용어부터 좀 정리를 하고 갈게요. 이, 이 부분을 몸통이라고 부릅니다. 이 꽉 차 있는 부분 있죠.
네, 두꺼운 부분.
네, 맞습니다. 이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몸통이라고 부르고, 네, 이게 이제 꼬리, 위에 달려있는 꼬리라 그래서 윗꼬리라고도 부르고, 네, 아래 꼬리는 아래에 달려있어서 아래 꼬리라고 부릅니다. 네, 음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음봉은 이제, 어, 파란색으로 아래로 해서 마감되는 걸 음봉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몸통, 윗꼬리, 아래꼬리 이거 동일하게 부릅니다.
네, 시점, 종점, 고점, 저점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캔들은, 어, 양봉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위에서 마감을 했으니까 양봉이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래 몸통의 아래 부분이 시가입니다.
네, 시작한 점이란 뜻입니다.
어, 아, 맞습니다. 시가. 그리고 요 몸통의 윗부분이 종가입니다.
네, 끝나는 점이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고가, 요 윗꼬리의 고가는 이 장중에 제일 높게까지 갔던 데가 고가입니다.
네.
그리고 이 장중에 예를 들어 이 캔들이 일봉이라면은 이 하루 중에 제일 저점까지 갔던 데가 아래 꼬리고 요 끝에가 저가입니다.
네.
네, 음봉은 반대로 그날 시작한 가격보다 아래에서 마감을 했으니까 음봉이라고 표시를 하는 거겠죠.
네.
그래서 음봉의 시가는 몸통의 윗부분입니다. 그리고 음봉의 종가는 아랫부분입니다. 그래서 음봉 같은 경우는 여기서 시작을 해서 뭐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요 아래 부분, 아래 몸통에서 장 마감할 때 가격을 마-, 마친 것입니다. 어, 현재 비트코인 차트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양봉은 하얀색을 쓰고, 예, 음봉은 까만색을 씁니다.
네.
이게 분봉이기 때문에, 어, 계속 비트코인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네. 아까 검은색이다 흰색으로 바뀐 게 지금 음봉이다가 양봉으로 전환이 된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그리고 봉이 음봉으로 마감되고 새로운 봉이 양봉이 좀 생겼죠. 흰색 봉이 여기선 양봉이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내려가니까 윗꼬리가 달리는 게 아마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음, 맞습니다. 어, 근데 확실히 주말이라 그런지 조금 시장이 그래도
네. 어, 이제 좀 움직임이 있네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니까, 네, 몸통이 음봉으로 좀 내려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다시 올라가니까 아래꼬리 달린 게 아마 보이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중간에 흔적들이 윗꼬리와 아랫꼬리에 나오게 되고요. 시작과 끝을 기준으로 해서 양봉과 음봉이 나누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팁은, 어, 여기 TradingView 여기 오른쪽에 초가 표시되는데요. 이게 그 분봉이 마감되기까지 걸리는 남아있는 시간입니다.
네. 네. 만약에 뭐 네 시간 봉이다. 그러면 뭐 세 시간 오십구 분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 육십 초가 다 지나니까 예, 여기 이십이 시 십삼 분 초가 마감이 되고 예, 다음 이십이 시 십사 분 봉이 태어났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캔들이 움직임을 좀 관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분 봉으로 보면은 시간 되게 빨리 가거든요.
어, 맞아요. 차트 보면은
예, 보고 있으면은, 네, 멍 때리고 있으면 진짜 금방금방 가는데, 이거 한 십 분만 보면 다 이해 갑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또 계속 이어나가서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뭐, 이렇게 꼬리가 없이 아예 양봉으로 몸통이 꽉 차 있는 거죠.
네.
어, 주식 같은 경우가 이런 차트가 가끔씩 있는데요. 뭐 어떤 엄청 뭔가 기업의 호재, 뭐 아니면 음, 산업의 호재가 있다면은, 어, 주식은 상한가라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하루에 오를 수 있는 폭이 삼십 퍼센트로 제한되어 있는데, 뭐 삼십 퍼센트로 꽉 차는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네.
네. 그리고 예, 장대 음봉, 뭔가 악재가 나오면은 예, 예. 아예 꼬리 없이 그냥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로 마감하는 경우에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좀 안 좋은 경우겠죠. 이런 거. 양봉은 좋은 경우, 장대 음봉은 안 좋은 경우입니다. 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 어, 시작, 시작은 여기서 했지만 뭔가 이 장중에 아래를, 아래 꼬리를 엄청 길게 달고 결국 마감은 어디서 했죠?
네. 꼭대기에서.
예, 꼭대기에서 했습니다. 어, 그러면은 저는 이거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어, 우리가 권투를 예로 들면 뭐 초반이랑 중반에는 엄청 맞은 겁니다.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근데 초반 중반 동안 계속 맞으니까 이렇게 아래 꼬리까지 달렸을 겁니다. 여기 가격이 밑에까지 내려가서.
계속 맞으면서 떨어지고 있는 거죠, 사실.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중반 이후부터 갑자기 이걸 다 말아 올리면서 여기서 마감을 시켰으니까 중반 이후부터 후반까지 내가 계속 카운터를 계속 때린 겁니다.
네.
그래서 결국 상대방을 엄청 압도하면서 마감을 한 거죠.
망치형은 좋은 거네요.
네, 좋은 겁니다. 제가 밑에 엄청 맞았지만 이후에 역전을 한 거죠. 그렇지만 역망치형은 반대입니다. 네, 역망치형의 시가를 볼게요. 여기서 가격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올렸어요. 올리는 거는 이제 좋은 거니까 어, 제가 계속 때렸습니다.
네.
초반 중반까지 계속 때렸습니다. 네, 포인트를 계속 냈는데 어, 이 사람이 갑자기 이제 저에 대해서 패턴을 알더니 어, 다 피하고 저를 엄청 때리기 시작합니다.
네.
경기 끝날 때까지 제가 엄청 맞으면서 끝났어요.
네.
예, 그렇게 되면은 이런, 이런 역망치형으로 마감이 됩니다.
네. 하락 반전되는 나쁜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 이게 도지형이라고 하는데, 어, 이게 뭐냐면은, 음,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어, 우리 이게 윗꼬리가 여기까지 달렸다는 거는 제가 위, 좀 초반에 때렸다는 거죠. 한 오 대 영까지 제가 때렸습니다.
네.
어, 근데 여기 저가, 여기도 꼬리가 달렸다는 거는 제가 여기까지 한번 밀렸다는 거거든요.
네.
네, 오 대 십으로 역전이 된 것이죠, 제가.
네.
어, 그렇지만 종가는 다시 시, 시작 지점까지 동일하게 갔으니까 어, 제가 다시 십 대 십으로 따라온 겁니다. 똑같이 때려가지고. 그래서 한마디로 팽팽한 상황인 거죠. 어, 이, 이런 어떤 그 권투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때리다가 맞다가 다시 동일하게 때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섯 대 때리고 열 대 맞고 다시 다섯 대 때렸다.
팽팽한 상황이죠.
결국에 십 대 십.
맞아요. 맞습니다. 팽팽한 거죠. 힘의 균형이 팽팽하다는 얘기입니다. 어, 반대로, 어, 반대는 아닙니다. 여기 일자 도지는 뭐냐면 꼬리가 없는 경우죠. <laughs> 꼬리가 없는 경우는 아, 그냥 둘이 서로 그냥 탐색전만 한 거죠.
네.
네, 아예, 어, 이렇게 포인트를 아무도 못 낸 겁니다.
그냥 거래가 거의 없었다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도지형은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아, 그냥 팽팽하다. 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네.
네. 어, 그러나 이런 이제 이 십자 도지형과 도지가 어디서 떴냐가 되게 중요한데요.
음.
음, 이거를 제가 이따 차트를 보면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캔들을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캔들을 신뢰하는 용도는, 어, 저도 이제 지표마다, 어, 이 지표는 이럴 때 되게 믿을만해 라는 저만의 기준이 있는데요.
네.
저는 캔들을 이렇게 장기적인 관점, 그러니까 최소 일봉 이상이죠. 일봉 이상이라는 건 일봉, 주봉, 월봉을 말합니다.
네. 네.
이런 장기적인 관점으로 해서 어, 추세 전환이 되는지를 확인할 때 한 번 쓰고, 또 추세가 지속되는 화-, 되는지를 확인할 때도 사용을 합니다. 네, 이제 캔들 해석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캔들을 조금 이제 공부를 했으니까. 자, 이게 이렇게 지금, 어, 일봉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일봉입니다. 어, 이렇게 가격이 고점에서 이제 다시 하락하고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 계속 제가 권투로 치면은 제가 계속 맞고 있는 거예요.
네.
계속 맞기만 합니다. 계속 하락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드디어 이 바닥에서 도지가 떴다는 거는 어떤 아까 의미라고 제가 했었죠?
팽팽하다.
맞습니다. 예, 힘의 균형이 팽팽하다. 어, 이게 제가 계속 한 열 대를 연속으로 맞다가 드디어 팽팽해졌다. 이 말은 어, 이제 그러면 이 하락세를 내가 드디어 이길 수 있는 그 준비가 된 겁니다.
네.
이 매도세를 이길 수 있는 준비가 여기서 힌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도지가 뜨니까 이후에 좀 상승하는 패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도지가 어디에서 떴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음.
바닥에서 떴냐, 어, 위에서 떴냐, 이 위치가 중요합니다.
네.
아, 이거는 뭐 dragonfly 뭐라고 하는데, 어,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 T자형 형태예요. T자형 형태.
네.
어, 이것도 도지랑 좀 비슷합니다. 이것도 보면은 계속 제가 어, 맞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권투를 하는데 제가 계속 활약을 하니까 계속 맞습니다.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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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 하면서 계속 맞습니다. 어, 그러다가 여기서 드디어 이 T자, 예, T가 아까 우리 이런 형태죠. 네, 망치형이 T랑 비슷합니다.
음. 그러네요.
예, 계속 맞다가 막판에 후반에 이제 카운터를 계속 날린 것이죠. 그래서 이 하락 끝자락에 이런 T 또는 십자 도지가 떴다. 어, 그러면은 이제 어, 추세 반전, 반등이 일어나는 건 아닐까? 어, 이런 힌트가 됩니다. 어, 반대로 어, 이거는 어, O자 형태죠. O.
네.
뭐 이게 뭐 비석을 닮았다 해서 뭐 비석형이라고 하는데 어, 이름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이제 이 꼬리랑 이 몸통을 어떻게 해석할지만 알면 됩니다. 자, 한번 보세요. 계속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분명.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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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하는데 이 상승 중에 이 O자가 뜹니다. 이 O자는 어떤 거냐면 장중에 어, 윗꼬리를 길게 달았잖아요.
네.
장중에 제가 계속 때린 겁니다. 때리다가 이 마감할 때 제가 때린 포인트를 다 반납하고 밑에서 마감을 했어요.
얻어 터지다 끝났네요.
그렇죠. 막판에 얻어 터진 겁니다. 그러면은 이 상승 중에 막판에 얻어 터졌다. 그 말은 아, 이제는 어, 얘가 이제 좀 반격할 수 있겠다. 반대로 매도의 신호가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이 캔들은 이 추세의 끝자락에서 어떤 형태로 뜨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캔들이라는 게 결국 어, 이 모양만 조금씩 조금씩 다를 뿐이지 이 뜨는 위치가 추세의 끝자락에 아까 말했던 망치나 역망치 또는 도지로 뜨면은 아, 이젠 어, 내가 계속 홀딩을 하고 있는 중이었다면 아, 이제는 좀 분할해서 매도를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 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음. 네. 패턴이 변경되는 점을 찾기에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
상승에서 하락 전환, 하락에서 상승 전환, 이런 거를 캐치할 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이게 실제로 차트를 보면은 어, 진짜 이걸 알고 보면은 어, 이때 이런 힌트가 있었네 라는 게 어, 종종 자주 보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다우 이론이라고 다우라는 사람이 만든 이론인데 여기서 좀 유용한 부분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사람이 만든 이론 중에 몇 가지 원칙이 있어요. 어, 쉽게 말해서 고점을 높이면 다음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예, 저점을 높, 낮추면 다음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 뭐 이런 식으로 뭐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고점을 계속 높이고 있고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고 요, 요, 요 기점으로 해서 다시 이제 추세가 바뀌는데, 예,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면은 어, 이제 추세가 반전되는 건 아닐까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죠.
네.
네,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상승을 바라잖아요. 그러면은 상승의 조건이 있습니다. 이 고점을 계속 높여야 됩니다. 그리고 어, 저점을 낮추지 말아야 됩니다. 아, 이게 무슨 당연한 말을 하고 있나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를 캔들을 알고 보면은 어, 조금 더 유용하게 디테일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이걸 예, 이 규칙을 적용해서 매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 규칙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전월 저점을 낮추면 매도한다. 그리고 전월 고점을 높이면 매수 또는 홀딩한다 라는 이 규칙을 세워보겠습니다.
네.
이 캔들 같은 경우는 이런 보합장이라고 하죠. 되게, 어, 이렇게 박스권 장에서는 되게 페이크가 많습니다. 신뢰도가 많이 떨어져요. 어, 그렇지만 이 추세 끝자락에서 되게 강력한데요. 네, 여기서 한번 매매를 한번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캔들 관점은 어떤 때에 많이 유용하냐면 상승장을 끝까지 먹을 수 있을 때 되게 좋은 매매 기준이 됩니다.
네.
과거 상승장일 때 이천이십 년 후반, 예, 이천이십일 년 초반 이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캔들을 여기입니다. 네, 여기서 여섯 달 동안 상승장이 이어졌는데요. 이 상승장이 이어지는 동안 이 밑꼬리를 잘 보시면 저점이 한 번도 낮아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저점이 계속 높아졌네요.
네, 맞습니다. 네, 조금 확대해 드릴게요. 네, 그리고 예, 예, 고점, 윗꼬리도 마찬가지로 매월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고, 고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올라가니까 당연히 고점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이제 이 추세의 반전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봐볼게요. 여기서 고점을 높였지만, 예, 고점을 높였죠. 그렇지만 여기서 또 저점을 좀 많이 밑꼬리를 달면서 결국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네. 예, 이 음봉으로 마감을 하니까 다음 달에 음봉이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아까 우리가 공부한 거 여기서 나왔죠. 십자도지형.
네.
네. 이 상승장.
추세, 추세 반전이라고 배웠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연속된 상승장 끝자락에 어, 이 도지형은 힘의 균형이 팽팽하다라는 걸 말한다고 했잖아요.
네.
예, 매수세가 계속 매도세를 이기다가 드디어 이런 여섯 달, 일곱 달 뒤에 팽팽해진 구간이 왔습니다. 매수와 매도가. 그러면은 어, 이제는 좀 조정을 받을 수 있겠는데? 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도지형, 십자 도지형이 뜨니까 실제로 다음 달과 다다음 달, 네, 총 세 달 동안 조정이 왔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예, 음, 요 음봉 다음 달에 저점을 지켰습니다. 여기 아래 밑꼬리를 보시면은 저점을 미묘하게 지킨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여기서 고점을 높였습니다.
네.
어, 그러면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관점을 볼 수가 있죠.
네.
네, 예, 그, 그 뒤로 실제로 상승, 상승, 여기도 마감은 음봉이지만 아랫꼬리와 윗꼬리가 계속 고점을 높이면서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양봉인지 음봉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고점과 저점, 꼬리의 끝부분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승, 맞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꼬리가 꼬리, 밑꼬리와 윗꼬리가 계속 올라갔습니다.
네.
네, 여기서도 밑꼬리와 윗꼬리를 올렸지만 그 다음 달에 어떻게 됐죠? 그 다음 달에 요, 아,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졌네요.
맞습니다. 이, 이 다음 달에 이 아래 꼬리를 깨는 음봉이 나오면서 하락이 이어집니다.
네.
예. 이런 식으로 그 전 월의 저점, 아래 꼬리를 깨는 하락이 나오면은, 어, 당분간은 조정이 나온다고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실제로, 예, 아래 꼬리가 계속 길어지면서 음봉, 음봉, 음봉이 나오고, 네, 여기서 양봉이 나왔다가, 네, 아, 이게, 음, 이런 장에서는 캔들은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 혼,
하락 추세로 완전히 전환된 다음에는 어차피 그 초반에 어, 팔고 나서 거래를 안 하는 게 맞으니까.
맞습니다.
네, 그 하락 추세로 전환된 다음에는 그냥 팔고 나서 추세가 완벽하게 게 전환되는 걸 확인 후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 배웠던 이동평균선하고 같이 활용하면서 들어갈 시점을 좀 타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음. 또 캔들이 또 바닥에서 이렇게 이제, 어, 실제로 이 비트코인의 이제 큰 조정장의 막바지에, 어, 이런 캔들이 등장을 하면서, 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는데요. 어, 아래에서 이렇게 전월의 음봉을 뒤덮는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하면은 이거를, 어, 상승 장악형이라고 부르는데, 아, 양봉이 음봉을 장악했다.
네. 음. 네. 다 잡아먹었다.
그래서 상승 장악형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부터, 예, 이 캔들의 힌트를 얻어서, 예, 여기가 이제 바닥이었고 쭉 이어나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어, 저도 정리를 하다 보니까, 어, 이런, 이런, 이런 관점에서는, 이런 좀 혼, 혼재되어 있는 장에서는 캔들은 매매 기준으로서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고, 어, 언제 쓰면 좋냐면 이렇게 상승장이 한창일 때 이 추세 끝자락에서 이렇게, 어, 십자 도지 형태가 나타난다거나 아니면은, 어, 아까 말했던 비석형이 나타난다. 그 오자 아시죠? 오자.
네.
또는, 어, 음봉도 좋은 신호는 아닙니다. 그 연속된 양봉이 뜨다가 음봉은, 어, 조금 약간 이제 당분간은 조정이 올 수 있겠다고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네, 사월이 현재가 또 궁금하실 테니까 사월에 보시면은 현재 음봉이긴 하지만 아직은 망치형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뭐 나쁜 시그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망치형이니까.
네. 그리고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 칠 일인데, 어, 이게 월봉 기준이기 때문에, 어, 아직 이십삼 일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이게 뭐 위에서 윗꼬리를 넘기면서 마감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아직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네. 아무튼 저점을 깨지 않은 거는 좀 좋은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저점은 아직 안 깼죠. 네. 어, 그래서 이 캔들 가지고 매매하는 게, 어, 사실 이평선이나 뭐 뒤에 설명할 매물대보다는 신뢰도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캔들이 가장 신뢰성이 높은 구간은 이제 이런 추세의 고점과 추세의 저점 부근에서 발생되는 어떤 추세 전환형의 신호로 캔들을 많이 이용합니다.
네.
어, 우리가 차트를 보는 이유는 매매 기준으로 사용을 하고 싶어서잖아요.
네.
근데 그 각 지표마다 공부를 해보시면은 자기가 쓸 때 되게 요 부분에선 요 지표가 잘 맞는데 이런 게 다 있을 겁니다.
네.
네, 저, 저 같은 경우는 이 캔들은 이런 식으로 고점과 저점을 파악할 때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정길입니다. 어, 돈이 먼저다 사이트를 오픈했어요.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성정길 치시면, 어, 제 블로그가 나오거든요. 블로그 누르시면은 제가 글을 올렸습니다. 어, 돈이 먼저다 코인 생기초 칠 기, 뭐 청약 생기, 청약 생기초 사 기, 경매 생기초 십이 기 이렇게 오픈을 했거든요. 네, 여기 들어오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코인 생기초 있죠. 네, 코인에 요즘에 관심이 제일 많으니까 네, 수강료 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세 번 강의가 있어요. 여기 일정표를 보면은 오늘이 사월 칠일이죠. 사월 칠일. 네, 지금부터 수강 신청 받고요. 십육 일 거랑 이십육 일 거는 녹화 강의입니다. 요거는 녹화 강의. 그리고, 어, 사월 삼십일 거는 라이브예요. 이거는 실시간. 어, 시간은 한 대략 한 두 시간 정도 하거든요. 두 시간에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조금 늦어지면 뭐 그 정도 합니다. 요때는, 어, 시황 관련된 거랑 알트코인이랑 뭐 바이낸스 사용법 뭐 그런 거를 조금 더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강의 세 번 해서 다 세 번 다 하면 한 일곱 시간 넘거든요. 근데 십만 원이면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코인 강의 중에 가장 저렴한 것 같긴 한데, 네, 그 판단은 본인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코인 칠 기 오픈했으니까 원하시는 분은 수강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강 신청은 뭐 지금도 개-, 가능하니까, 어, 수강 신청 하시고, 어, 이게 톡방이 또 있어요. 단톡방이 있는데, 어, 수어, 수강 신청하시고서 공지사항 들어가면 있으니까 그거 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수강을 먼저 신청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 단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뭐 제가 하루에 몇 번씩 확인하거든요. 예, 질문 같은 거 다 소화해 드리니까 같이 소통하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예, 코인 이렇고요. 음, 경매도 마찬가지고 청약도 마찬가지고, 네, 다 녹화 강의입니다. 경매는 수강료는 십오만 원이고요. 이게 세 번 강의합니다. 어, 수강료는 십오만 원. 뭐 요렇게 환불 규정 돼 있으니까 확인하고, 어, 주문하시면, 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청약생기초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십만 원이에요. 네, 두 번 올라, 녹화 강의입니다. 녹화 강의 두 번 있고, 네, 십만 원 수강료 있으니까 뭐 원하시는 분들만, 네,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